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3단원 국가와 경제활동 중에서 3, 실업과 인플레이션 중에서 인플레이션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것은 물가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건데요. 여러분들 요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는데 나쁜 소식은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쓸 게 많아요. 좋은 소식은 내일까지 안 써도 돼요. 화요일날 아침에 거둘 테니까 화요일 아침까지 노트를 하세요. 자, 여러분들 요 부분 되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인플레이션 들어봤는데 디플레이션 못 들어봤죠, 잘. 근데 신문기사 얼마 전에 나온 기사예요. 내년에 디플레가 올까? 여기서 디플레는 디플레이션이거든요. 디플레이션인데 디플레이션이 오게 되면 경기 침체가 된다. 무슨 말인지 아직까지는 잘 정확히 와닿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경제 지표를 알게 되면 경제 흐름이 이해가 되는데 그중에서 대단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물가이고, 물가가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것을 디플레이션, 물가가 내려가는 것을 디플레이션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마침 우리 집에 그 꼬마 튜브에 바람 넣는 기구가 있는데 거기를 보니까 이렇게 써있어요. Inflate, 여기는 deflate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깥에 공기가 여기로 들어와 가지고서 이렇게 흘러가면서 튜브의 바람을 빵빵하게 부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inflate라고 하는 것은 부풀리다는 뜻이고, 요 꼭지를 여기다 달고선 튜브를 연결하게 되면 바람을 이쪽으로 빨아들인다 그랬잖아요. 바람이 푹 꺼지게 돼요. 그렇게 부풀렸던 것이 꺼지는 것을 deflate라고 얘기하거든요. 요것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물가, inflate라고 하는 거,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것은 물가가 올라가는 건데, 물가라고 하는 것은 하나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상품의 가격을 총체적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물가 변화는 그 전반적인 상품 가격의 변화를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 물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만드는 것이 물가 지수예요. 물가 지수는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가 있는데 우리 한번 배웠어요. GDP 디플레이터라고 배워봤죠. 자, GDP 디플레이터는 물가 지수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따질 때 명목 GDP, 실질 GDP 이렇게 따졌잖아요. 그리고 우리 실질 GDP 구할 때 기준 연도의 가격으로 계산한다 그랬었죠. 그래서 이때 기준 연도의 가격으로 계산한 물가 수준을 100으로 하고 보통 0, 5, 그렇죠? 우리 정영호 선생님처럼 0, 5 연으로 끝날 때를 기준 연도로 하고 비교하려고 하는 해의 물가 수준을 지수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기준 연도가 2005년이에요. 2019년 물가 지수는 120이에요. 그럼 몇 퍼센트 물가가 상승했을까요? 선생님, 기준연도 물가지수가 없는데 어떻게 알아요? 자, 기준연도 물가지수를 몇으로 본다고요? 100으로 본다고요. 그러니까 몇 퍼센트 상승한 거요? 20% 상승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물가지수를 아는 이유는 뭘까요? 구하는 이유는 몇 가지 경제 정책을 세우는데 대단히 중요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 물가라고 하는 것은 화폐의 구매력을 측정할 수 있어요. 물가가 높아지게 되면 화폐 구매력이 떨어지죠. 화폐 구매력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화폐 가치가 하락한다고 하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하락하고 있으면 물가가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화폐 가치가 하락했다. 어? 화폐 가치가 왜 하락했지? 화폐가 너무 많나? 너무 많나? 뭐 이런 고민들을 하겠죠. 그럼 화폐를 줄여야 되나? 통화량을 줄여야 되나? 통화량을 줄이기 위한 정책을 실시해야 되나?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두 번째, 경제 상태를 진단해요. 물가가 높아지게 되면 좋은 점이 있어요. 경제 성장이 일어날 때 물가가 많이 높아지게 되거든요. 또 국민들의 소득이 이렇게 증가할 때, 근데 물가가 높아지게 되면 사람들이 저축을 잘 안 해요. 투자를 잘 안 하죠. 자, 그러다 보면 고용이 나빠질 수 있죠. 경제가 침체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물가가 너무 높아진다, 너무 낮아진다, 요것을 절묘하게 조절하기 위한 정책들을 실시할 필요가 있죠. 그러면 뭐를 알아야 돼요? 물가 지수를 알아야겠죠. 자, 대표적인 물가 지수 보도록 합시다. 두 가지 나와 있는데요. 소비자 물가 지수, 뭐 Customer Price Index, 뭐 CPI 이렇게 부르고요. 그 다음에 생산자 물가 지수 있어요. Production, 그 다음에 Price Index 이렇게 해서 PPI도 있는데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우리한테 더 와닿죠. 이거는 소비자 물건을 살 때 가격이에요. 그래서 일상적인 소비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재화 서비스의 가격을 반영하고요. 생산자 물가 지수는 교과서에 나와 있진 않지만 생산자 물건을 팔 때 가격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생산자 물가 지수가 높아지고 있다. 곧 어떻게 되겠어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높아지겠죠. 그리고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는 일반적인 소비자들, 근데 소비자는 다 전 국민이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한테 밀접한 것들과 관련된 품목들을 조사한다는 점에서 우리가 이제 피부로 와닿기 쉽죠. GDP 디플레이터는 모든이에요. 모든. 그래서 국내 총생산을 구하려면 모든 것을 구해야 할 수밖에 없잖아요. 명목 국내 총생산, 그 해의 GDP를 구하고 그 당해 연도의 가격으로 당해 연도 가격으로 GDP를 구하고 기준 연도 가격으로 실질 국내 총생산을 구해서 나눠주죠. 나눠주게 돼가지고 100 이상이 나오게 되면 어때요? 기준 연도에 비해서 물가가 상승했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GDP 디플레이터는 모든 재화의 서비스와 재화 서비스 모든 재화와 서비스의 가격을 반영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인플레이션을 우리가 지금 느낌이 잘 안 와요. 뭐 5% 정도에서 뭐 20% 정도 올라가는 것을 인플레이션을 하나? 뭐 몇 년 지속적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지속적인 것이 얼마인가? 이게 지금 잘 와닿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극단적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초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세계 1차 대전 이후에 독일의 상황, 그 다음에 요즘에 많이 나오는 것이 짐바브웨라고 하는 곳인데요. 여기 보게 되면 100 billion이에요. 100 billion이면은 이게 좀 세봐야 되는데요. 세봤더니 1,000억이더라고요. 1,000억. 1,000억 갖고 계란은 요 정도 산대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그 시장 가기 위해서 이렇게 돈다발을 들고 가는 거죠. 근데 1달러가 얼마냐면은 들어도 잘 못 봤던 단위요. 3경 5천조 짐바브웨 달러가 미국 1달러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화폐 가치가 뭐 이거는 땔감으로나 써야지 돈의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거죠. 이렇게 화폐 가치가 아주 이렇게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것을 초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보통 한 이렇게 5에서 5% 뭐 이상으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인플레이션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인플레이션 발생 원인 꼭 알고 있어야 돼요. 두 가지 경우에요. 하나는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 있어요. 자, 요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다음 주에 배울 건데요. 좀 중요합니다. 어렵기도 하고요. 총 공급과 총 수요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공급해주는 모든 것이 총 공급이겠죠. 그 다음에 총 수요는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재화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것이 총 수요겠죠. 그래서 우리 뭐 앞에서 삼면 등가의 법칙에서도 한 번쯤 얘기 나왔어요. 자, 이 총수요와 총공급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주는 것이 물가예요. 물가가 비싸면 가격이 비싸게 되면 많이 생산하려고 하겠죠. 싸면 생산 잘 안 하려고 하고, 싼 물가가 비싸면 안 살라고 하고, 물가가 싸면 많이 살라고 하고, 그래서 이제 만나겠죠. 그게 이제 균형 물가가 되겠죠. 그 사회 나라의 물가가 되겠죠. 근데 사람들이 돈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사고 싶은 마음들이 많아졌어요. 이제 좀 너무 아껴 살았으니까 지금 써야겠다. 또는 추석이 됐어요. 설날이 됐어요. 제사 음식을 좀 사야겠다. 또 선물 좀 사가지고 친척들에게 줘야겠다. 뭐 이렇게 수요가 늘게 되죠. 늘게 되는데 공급이 한정되어 있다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겠죠. 올라가게 되면은 국내 총생산도 증가가 되고 물가가 올라가요. 물가가 올라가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문제가 있어 보여요. 그렇죠? 근데 너무 물가가 지나치게 지속적으로 올라가지 않는 이상 물가가 올라가는 것은 어쩔 수 없어요. 무엇을 위해서? 국내 총생산이 증가하기 위해서. GDP가 증가하기 때문에 물가가 좀 올라가더라도 전체적인 물가 왜 이렇게 비싸? 라고 하지만 총생산이 증가하게 되면은 분배도 증가하게 되고 소득도 증가하기 때문에 이 수요 견인, 수요가 늘어나서 발생하는 인플레이션은 뭐 자연스러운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비용 견인 인플레이션이에요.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은 원자재 가격이 상승해요. 석유 가격이 오른단 말이에요. 노동 임금이 올라요. 그러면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양이 줄어들겠죠. 이렇게 공급이 감소해요. 공급이 감소하니까 여기 있었던 것이 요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물가가 올라가요. 그러면 뭐 물가가 올라가는 거 뭐 어쩔 수 없지. GDP가 상승한다는데. 근데 이때는 GDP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렇게요. 그쵸? 자, 이렇게 되게 되면은 국가로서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거예요. 국민들은 생산이 감소하기 때문에 소득이 감소할 테고 실업은 증가할 테고 거기다 물가도 높아졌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돼요. 자, 인플레이션 영향이요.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꼭 외워두셔야 합니다. 자, 경제 성장을 저해하게 돼요. 화폐 가치가 어떻게 된다고요? 상승해요? 하락해요? 하락하죠. 화폐 가치가 하락하게 되니까 사람들은 이자를 받아도 이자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축을 안 하겠죠. 나는 지금 물건을 100만 원짜리 노트북 살라고 했는데 이자를 받기 위해서 그걸 안 사고서 버티고 있었단 말이에요. 적금을 둬놓고. 근데 물건 가격이 올라가지고 110만 원이 됐어. 근데 이자는 8%로 8만 원 받았어. 그다음 1년 후가 됐더니 노트북 가격은 110만 원이고 나는 108만 원 갖고 있는 거야. 실질적으로 2만 원을 손해보는 거잖아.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사람들은 저축을 안 해요. 저축을 안 하다 보니까 이자율이 높아지겠죠. 투자하기가 힘들어요. 위축이 되겠죠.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인플레이션에 대해 있으면 사람들이 수요견의 인플레이션인 경우에요. 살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공급을 늘려야 되는데 공급을 늘릴 수가 없단 말이죠. 인플레이션 더욱더 높아지겠죠. 자, 그리고 소득이 자의적. 누군가 손을 대지 않았는데도 알아서 재분배가 돼요. 근데 그 재분배 되는 게 좋은 방향으로 재분배가 되지 않고 나쁜 방향으로 재분배가 되기 때문에 불평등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재산인 거죠. 내가 갖고 있는 뭐 현금이든 주식이든 뭐 부동산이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금이든 유리한 사람들은 실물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냐면은 화폐 가치가 떨어지게 되니까 내가 갖고 있는 실물의 가치는 높아지겠죠. 내가 100만 원 주고 샀던 것을 다른 사람이 나한테 살려고 하면 나는 150만 원에 팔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실물을 갖고 있는 것이 좋은 거죠. 반면에 은행에 저축해놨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불리해지는 거예요. 똑같이 1억짜리 어떤 사람은 A라고 하는 사람은 1억짜리 집을 갖고 있고 B라는 사람은 1억짜리 1억 원어치 적금을 들어놨다고 쳤을 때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훨씬 유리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럼 B라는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화가 좀 나겠죠. 자, 소득에 있어서도 자영업자들은 자신이 팔려고 하는 물건, 서비스의 가치가 높아지게 되니까 소득이 괜찮아지겠죠. 물론 물가가 높아지게 되면은 판매가 줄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뭐 탄력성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고 일반적으로 봤을 땐 자영업자는 물가가 높아지더라도 월급 생활자에 비해서는 타격이 적을 거예요. 그냥 월급 생활자는 밖에 있는 물건값은 비싸지는데 내가 받은 월급은 일정하단 말이에요. 연금 수령자도요. 일정한 화폐를 받아서 생활해야 되는 사람들 실질적 생활 수준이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연봉을 협상할 때 주로 어떻게 하냐면 물가 상승분 이상으로 연봉을 올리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채무관계라고 하는 것은 빚을 주고받는 관계예요. 빚을 얻은 사람, 그래서 갚아야 되는 의무가 발생한 사람을 채무자라고 하고요. 돈을 꿔줘서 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은 채권자라고 얘기하는데요. 채무자 같은 경우는 내가 100만 원 빌렸어요. 근데 그 100만 원은 무슨 100만 원이에요? 노트북 하나를 살 수 있는 100만 원이에요. 그런데 내가 갚을 때, 1년 후에 갚을 때 보니까 그 노트북이 110만 원이 됐단 말이에요. 내가 갚을 때의 100만 원은 어떤 100만 원이에요? 노트북을 살 수 없는 낮아진 가치의 100만 원인 거죠. 또한 그냥 빌려주지 않잖아요. 뭘 받고 빌려줘요? 이자를 받고 빌려주잖아요. 그러나 이자의 가치가 어떻게 된다고요? 하락한다 그랬죠. 실질적으로 채권자는 불리해지는 거죠. 자, 무역업자들 사이에서도 희비가 나눠지게 돼요. 수출업자는요, 불리해져요. 왜 불리해지냐면 물건값이 비싸져요. 물건값이 비싸지게 되니까 외국 사람들이 과거에는 1달러를 갖고선 1,000원짜리 볼펜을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1,000원짜리 볼펜이 1,200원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1달러 갖고 살 수가 없죠. 1.2달러 갖고선 볼펜을 사야겠죠. 우리나라 물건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게 돼요. 반면에 수입업자는 거꾸로예요. 수입업자는 한국 물건이 비싸서 한국 물건을 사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어느 나라 제품 거를 사요? 경쟁 국가의 물건을 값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게 되죠. 수입이 증가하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세 번째, 경상수지가 악화되게 되는 겁니다. 수출품 가격이 상승하게 됨으로써 수출은 감소하고 수입은 증가하기 때문에 국제수지가 적자가, 경상수지가 적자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디플레이션은 인플레이션의 거꾸로예요. 첫 번째 경우 총 수요가 이렇게 감소하게 되어서 물가가 내려가는 경우가 발생하겠죠. 또는 총 공급이 늘어가지고선도 디플레이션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근데 총 공급이 발생해가지고 물가가 낮아지는 것은 이렇게 많은 경우가 아니고 디플레이션을 얘기하지 않아요. 주로 수요가 감소하는 거. 그래서 수요가 감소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수요가 감소한다는 것은 뭐냐면 소득이 감소하기 때문에 적게 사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의 생활 수준이 나빠진다는 거예요. 제일 커다란 문제는 뭐냐면 GDP가 감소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GDP가 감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나빠지는 거죠. 뭐가 나빠져요? 생산 감소, 고용 감소, 실업 증가, 소득 감소 이렇게 되겠죠. 소득이 감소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소비 감소, 생산 감소, 고용 감소, 실업 증가, 소득 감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디플레이션이 아까 첫 번째 봤던 굉장히 걱정이 되는 상황이다. 생산이 위축되고 고용이 부진하고 소득이 감소되는 악순환이 거듭될 수 있다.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누가? 정부가 나서야 돼요. 근데 정부는요, 두 정부가 있어요. 한 정부는요, 정권을 가져야 되는 정부가 있어요. 이 정권을 갖고 있는 정부는 어떨까요? 국민들의 경제가 나빠지게 되면 정권을 잃을 수 있어요. 그래서 국민들의 경제가 좋게 계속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너는 돈이 없지. 그럼 내가 돈을 찍어줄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짐바브웨라든지 뭐 베네수엘라라든지 뭐 이런 나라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권한테 이 경제 통화량, 이 화폐량은 통화량이라고 하는데 이 통화를 맡겨두게 되면 자신의 정권을 위해서 결정하기 때문에 합리적인 결정을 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국가에서 주장하고 있는 것이 중앙은행을 독립기구화 시켜라. 맞지? 헌법재판소라든지 뭐 의회라든지 사법기관처럼 독립을 시켜가지고 통화 공급을 정권의 입맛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안정되게 조절할 수 있도록 독립시켜야 된다. 전문가들로서. 두 번째로 정부에서는 그래서 이제 그 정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제 다른 방법을 통해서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통화 정책이라고 한다면 이 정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재정 정책이에요. 자, 정부의 세입과 세출, 세입이 뭐였죠? 세금 수입이었죠. 세출은 세금 세금 지출이었죠. 요거 갖고 조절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수요 견인, 사람들이 너무 많이 사. 너무 많이 사니까 아, 이것도 안 되겠다. 국민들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아무튼 너무 많이 사. 아, 사람들이 소득이 너무 많아서 소비를 많이 하는구나. 사람들이 소득을 줄여줘야겠다. 가처분 소득을 줄일 수 있는 방법 뭐? 세금을 인상하는 거예요. 세금 인상되고 나니까는 내 쓸 수 있는 돈이 적어지겠죠? 반면에 정부에서는 정부의 사업들을 줄여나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인플레이션이 좀 정리가 될 거예요. 이런 정책을 우리는 긴축 정책 또는 흑자 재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골치가 아픈 것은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에요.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은 이게 이제 물가고 요게 실업률인데요. 이게 원래 물가와 실업률이 이렇게 반비례 관계에 있어야 되거든요. 물가가 높을 때는 경기가 좋기 때문에 실업이 낮아야 되고 물가가 낮을 때는 실업이 높아야 되는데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은 뭐냐면 비용이 인상돼서 공급이 감소해서 경기가 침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업이 높겠죠? 실업이 이렇게 높은 상태예요. 경기가 침체됐으니까. 그런 가운데 물가가 높은 거예요. 이런 상태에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스태그플레이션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물가를 낮추겠다고 긴축 정책을 쓰게 되면은 실업이 더 늘겠죠. 그렇다고 확장 재정 정책, 확대 재정 정책을 쓰게 되면은 물가가 더 상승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아주 어려운 상황이에요. 스태그플레이션이요. 자, 숙제. 디플레이션일 때는 그러면 정부에서는 어떤 정책을 실시하는 것이 바람직할지 여러분들 생각해 오시기 바랍니다. 조금 길었었죠? 자, 여러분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